여러분, 거두절미하고 지금 신데렐라 드레스를 만들어야 한다는 과몰입의 계시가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번 신데렐라 드레스는 전체적으로 디자이너돌 베이스로 영화랑 오리지널 드레스 디자인을 혼합하면 더 예쁠 것 같더라고요. 질감이라던가 스타일이나 핏을 확인하고 싶을 때 활용하는 어플리케이션도 하나 있는데 의외로 제페토 앱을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디즈니 공식 콜라보가 굉장히 많은데 프린세스 오리지널 드레스를 아바타한테 입혀서 삼백육십 도 돌려가면서 디테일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원래 이런 뒷모습 레퍼런스 찾기가 진짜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식 콜라보 아이템의 디자인과 포인트를 조금씩 차용해서 더 화려하게 꾸며보려고요. 그리고 완성된 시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데렐라 이미지에 다양한 버전을 섞어보았어요.
제가 정신이 없으면은 달력 바꾸는 걸 까먹는데 유월부터 너무 바빠가지고 진짜 정리할 겨를이 없었나 봐요. 필요한 부자재들을 다 사가지고 오겠습니다. 가보자고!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laughs> 시장 상가가 전부 한 시, 두 시만 돼도 다 정리를 하고 들어가셨더라고요.
거짓말쟁이들. 다 사갔어.
그래서 시장 휴가 때문에 첫날은 아무것도 못 사고 그냥 고기로 배를 채우고만 들어왔습니다. 다시 경기도에 갔다가 아침에 동대문에 가는 건 너무 무리인 일정이라서 어머! 고양이 팔!
발 내미는 게 이게 우리 못이랑 똑같네.
언니네 집에 쳐들어갔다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바로 광장시장으로 향했습니다. 광장시장 골목에는 이렇게 롤 단위로 쌓아놓고 파는 원단들이 많아서 이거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프라다? 이 원단은 뭘까요? 이렇게 넘어서 수도직물 보러 갑니다. 바로 뭔가 화사한 것들이 보이죠?
드레스용으로 화려하고 예쁜 원단들이 모여있는 시장이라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통장이 됩니다. 저는 유리구두랑 마법 오브제를 살린 제페토 콜라보 디테일이 마음에 들어서 덩굴을 타고 올라가는 모양의 치마 비즈를 찾고 싶었어요. 근데 웨딩 원단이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실험적으로 여러 개를 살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렇게 비즈가 많은 원단이 유리구두의 이미지를 살려줄 것 같아서 이 비즈 원단 위주로 구매를 해봤어요. 치마 비딩을 고른 다음 상의에 넣을 디테일을 찾아다녔는데 딱 my destiny가 보이더라고요.
사장님, 이거 앞판은 얼마예요? 삼십만 원이요? 이거는 단가 어떻게 돼요? 사십오만 원? <laughs> 네. 예쁘네요. 제가 고른 걸로 주세요. <laughs> 전통 한복 만들기 강좌교실이 있어. 우리 공주들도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며칠에 걸쳐서 모았던 신데렐라 드레스 드래곤볼이 드디어 다 모였습니다. 메인 원단은 요거 하늘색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화이트 톤의 배색이라 레이스 원단이에요. 지금까지 구매한 것 중에 단가가 제일 높았던 것 같아요. 마법의 덩굴이 올라오듯이 이제 드레스가 변화하잖아요. 이 제페토 디자인도 딱 그런 느낌으로 신데렐라의 드레스를 살려서 연출한 것 같은데 마법진 같으면서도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 원단을 여덟 마 구매를 했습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드레스 만들었을 때 쓰고 남은 스팽글 원단들인데 굉장히 비싼 원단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부분 부분 남은 것들도 이런 식으로 팩에 모아놨거든요. 패턴이 있는 원단을 깐 다음에 비즈 앞판을 올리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더 화려하게 어우러지니까 여기에서 쓸만한 게 있는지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의 반짝반짝한 드레스를 만들 때는 생각보다 여러 원단을 겹쳐야 느낌이 살거든요. 최대한 밑판 자체를 좀 화려해 보이도록. 예쁘다. <laughs> 스팽글 원단은 자르기만 하면 이렇게 우수수 떨어져 버려가지고 아무리 작은 부분이라도 자르고 나서 바로 돌돌이를 돌려줘야 돼요. 저는 평소에는 가봉을 보거나 섬세하게 작업하는 편이 절대 아닌데 재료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번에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만들게 되더라고요. 상의 부분을 이렇게 세 등분 했고요. 광목 가봉을 본 형태는 저기 있어요. 패턴이 사실 재활용 종이거든요. 종이가 단단해서 펜으로 이렇게 그렸을 때 걸거치는 부분이 없는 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절대 이런 걸 하지 않던 타입이었는데 원래 시접도 저는 절대 시접 안 그리고 잘랐거든요. 오버로크가 다 처리해주겠지 하고 떠넘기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또 깔끔하게 만드는 게 목표니까 시접자로 균일한 시접을 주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야.
Yes.
오늘 아침에는 엄청 특이한 촬영을 하러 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제가 오늘 말이랑 같이 드레스 촬영을 하러 왔는데 제가 만든 드레스는 아니고 저기 말이 있어요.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안녕. 아, 사탕 알고.
좀 이따 또 줄 거야.
귀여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걸로.
아, 걸치는 거예요, 그냥?
응.
아.
이쁜 걸 해주려고.
너무 예뻐요. <laughs> 지금 완전 미식에 심취하신. 제가 픽업을 못했던 부자재 몇 개를 지하철 택배로 받기로 했거든요. 여러분, 입추가 지났다고 진짜 순식간에 추워졌어요. 매미 소리는 들리는데 벌써 이렇게 추워가지고 이렇게 긴팔 꺼내 입고 있어요. 지하철 택배로 받은 건 핫픽스라고 다리미로 붙이는 큐빅 같은 건데 이따 작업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모시야, 너 정말 인형 같아. 호두는 지금 너무 신나해가지고 잠깐 진정하라고 안아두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강아지들이랑 같이 노는 그런 공간인데 어떻게 이렇게 강아지들은 한 마리도 없을 수가? 여쭤보니까 맞은편 공원에 <laughs> 축제가 있어가지고 오늘 강아지존이 텅 빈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 먹고 우리 강아지들이랑만 아늑하게 놀았습니다요. 저는 원래 하나를 시작하면 끝낼 때까지 계속 잡고 있어서 원래 저 같았으면 드레스를 만드는 것도 끝날 때까지 계속 앉아만 있었을 텐데 그래도 강아지들 덕분에 중간중간에 산책도 하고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쓰던 페티코트가 <laughs> 지금 와이어가 다 빠져가지고 좀 기장도 길고 빵실한 걸로 새로 샀는데 오, 잘 산 것 같아. 이제 여기에서 쓸 원단이 바로 요거입니다. 원래는 덩굴무늬 부분만 잘라서 쓰려고 했는데 막상 둘러보니까 전체적으로 씌워도 괜찮은 것 같고 이건 드레스에 올려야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화려하게 만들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이런 걸 고민할 때 보면은 무조건 처음 하는 게 제일 예뻤어요. 인두로 잘라낸 모티브 부분들을 망사 원단에 꼼꼼하게 연결해주고 상의와 이어지는 부분이 자연스럽도록 지하철 택배로 받은 핫픽스를 다져서 붙여줄 거예요. 핫픽스는 이렇게 다리미 열로 누른 다음 떼어내면은 큐빅들이 원단 위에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치마 양쪽의 벨 장식들은 마네킹 위에 드레이프를 바로 잡아서 만들어줬어요. 신데렐라 드레스는 요정 대모님께서 마법 한 번에 만들어주셨지만 <laughs> 여기는 바느질과 고정까지 전부 셀프입니다. 모시야. <laughs> 얼굴 완전 찌부됐어.
솔직한 심정으로는 스프레이 접착제로 고정을 하고도 싶은데 차마 그렇게. 바로 완성은 아니고 지금 이렇게 큼직큼직한 부분만 비딩을 잡아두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은 이렇게 원래 구상했던 대로 쫙 펴진 주름 잡은 오프숄더로 갈지 아니면 이쪽에 지금 대충 잡아놓은 것처럼 한 번 더 셔링을 넣을지 고민되는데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떤 게 더 예쁘세요? <laughs> 이 둘 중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코멘트로 의견 좀 남겨주세요. 지금 하나 아쉬운 게 며칠 전에 신규 아이템으로 이 디즈니 빌런즈 세트가 업데이트된 거예요. 너무 예뻐. 이게 크루엘라 세트? 여러분 이게 우르술라래요. 드레스 스타일로 재해석을 한 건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 이게 앨리스에 있는 하트 여왕. 잘하네. 이게 말레피센트인데 너무 예뻐. 디자인을 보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진짜 만들기 전에 이 빌런즈 아이템을 봤으면 이걸로 만들었을 것 같은데 <laughs> 이미 신데렐라로 딱 정해버려가지고 조금 아쉽지만
하, 여러분 소매 모양 프릴 잡을까요 말까요? <laughs> 계속 고민하고 있어서 공주들의 의견도 너무 궁금해요. 빨리 소매 결정한 다음 촬영도 가고 싶어요. 그러면 조만간 촬영기로도 돌아올게요. 안녕!